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를 먹으며 또 네 소와 양의 처음 난 것을 먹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항상 배울 것이니라. 그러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이 네게서 너무 멀고 행로가 어려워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풍부히 주신 것을 가지고 갈 수 없거든 그것을 돈으로 바꾸어 그 돈을 싸 가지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으로 가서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그 돈으로 사되 소나 양이나 포도주나 독주 등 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을 구하고 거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이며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매 삼 년 끝에 그 해 소산의 십분의 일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선민이 지켜야 할 각종 율법의 세부 조항을 제시하고 있는 모세의 고별 설교 가운데 주로 십일조 관련 규례를 주고 있습니다. 십일조는 소득의 십분의 일을 하나님께 바쳐 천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것으로 레위인을 봉양하며 구제 사업과 같은 일에 사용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제도입니다. 그러나 엄밀히 보면 십일조는 소득의 십분의 일보다 훨씬 더 많았습니다. 또 종류도 용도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우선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소득 중 십분의 일을 기업이 없는 레위인에게 주어 생계를 유지하도록 하였는데 이것을 소위 제일 십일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일 십일조를 바치고 남은 소득 십분의 구 중 다시 십분의 일을 떼어 감사축제에 소용될 경비로 사용하였습니다. 이것이 본문에서 언급되고 있는데 소위 제이 십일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이 십일조 가운데 안식년을 기준으로 매 삼 년과 육 년째에 걷어들인 것에 대해서는 감사축제에 사용하지 않고 구제 사업에 사용하였습니다. 십일조 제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은혜에 감사하며 이웃에 대하여 사랑을 실천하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제도라고 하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십일조를 축복의 시금석으로 말씀하실 정도로 매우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러한 십일조 제도는 신약시대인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의 형식주의 신앙에 대해 강력하게 비판하시면서도 그들이 바치는 십일조와 관련하여 이것도 행하라고 하신 사실에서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를 드리되 율법에 더 중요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마땅히 매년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릴 것이며. 아멘. 방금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매년의 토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리도록 규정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마땅히라고 표현한 사실을 보여, 사실이 보여주듯이 십일조는 신정국가 백성인 그들로서는 당연한 의무였습니다. 그들은 오늘날 우리가 국가가 정한 세금을 의무적으로 납부해야 하듯이 십일조를 드리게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자발적으로 내는 기부금과는 성격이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소득의 십분의 일을 반드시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야 했습니다. 그것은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소득이 비록 우리의 노력의 산물이라 하더라도 그 중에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본래 하나님 것이라고 신명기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말씀하시고 있고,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십분의 일을 당신의 것으로 구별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십일조는 우리 개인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소득이 많든 적든 우리가 소득의 십분의 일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소득의 십일조를 구별해서 드리는 것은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의 기본적인 의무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인색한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 것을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상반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일조를 가져가서 드려야 할 곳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곳은 내 하나님 여호와 앞, 곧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입니다. 이곳은 구약 시대에는 성전을 가리키고 오늘날에는 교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것이므로 반드시 그분이 명하신 곳에 드려야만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 가운데는 이에 대한 잘못을 인식하고 있는 사람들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들은 어디에 드리던 십일조만 드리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하여 교회에 십일조를 드리지 아니하고 자선단체에 드리거나 혹은 개인적으로 구제사업에 쓰이기도, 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극히 잘못된 태도입니다. 물론 자선단체에 기부하거나 구제사업을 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또한 십일조의 용도 중에는 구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십일조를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십일조는 반드시 교회에 드려야 하고 교회를 통해서 구제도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십일조가 그 본래의 목적을 다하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십삼 절을 보면 십일조 규례를 준수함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득의 십일조를 구별해서 드리는 것이 생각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기에 그들은 이를 시행함으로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십일조 봉헌을 통해 이것을 배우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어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언급되고 있는 지식은 인생을 사는 지혜를 가리키는 것, 그 출발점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인생을 잘 사는 지혜, 성공의 인생, 행복한 생활을 위한 지혜의 출발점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므로 이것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노력하고 애써도 이 지혜를 소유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이처럼 중요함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이십칠 절은 십일조를 드린 후 먹고 즐거워할 때에 레위인들을 홀대하지 말라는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은 이스라엘 중에서 분깃이나 기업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일을 위해 헌신된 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돌보는 것이 마땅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와 관련하여 수차에 걸쳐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도 오직 하나님의 일을 위해 헌신된 사람들을 귀히 여기고 소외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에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일에 헌신된 사람들을 업신여기지 말고 항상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며 기쁨을 함께 나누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자기의 일꾼들을 위해서 배려하시며 그들이 궁핍하지 않도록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일꾼에 대한 도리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은 매 삼 년마다 십일조를 성읍에 저축하여 가난한 자들을 위해 쓰도록 명령하고 있습니다. 안식년을 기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일과 이 년과 사 년째, 오 년째에는 감사축제용으로 사용하였고 제삼 년째, 육 년째에는 이웃 구제용으로 사용하였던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보여주듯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이웃에 대한 긍휼의 삶이 동시에 다 있었습니다. 성경이 우리의 경건과 관련하여 함께 언급해 주고 있는 것은 바로 구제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우리의 물질 가운데 가난한 자를 위한 몫을 구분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 여러분, 십일조는 한편으로는 우리의 의무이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축복의 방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십일조를 성실하게 바치는 자에 대해 놀라운 축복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라기서 삼 장 십 절 말씀을 봉독하며 말씀을 맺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가 소유하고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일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십일조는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신앙 고백으로 드릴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산진 공동체가 이 귀한 십일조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에 헌신된 분들을 돌보며 이웃을 위한 사랑의 실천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복을 약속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들을 각자의 삶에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